네, 우리 뭐 맨날 옆에 사람들은 잘 보이시니까 뒤에 분들하고 인사 한 번만. 추운데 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 한 번만. 네, 추운데 잘 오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야 이제 뒤에 이제 내 뒤에 누가 앉아 있는지도 보이고 또 앞에 누가 앉아 있는지도 보이니까요. 맨날 뒤통수만 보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 오늘 하루 어떻게 잘들 다 잘 보내셨어요? 네, 날씨가 갈수록 추워서 저 엊그저께 학교 갈 때 패딩 입고 갔는데 어, 너무 추워가지고 네, 많이 춥습니다. 바람도 차고 건강 많이 유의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보아하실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오늘 하루 동안, 아니 이번 주가 이제 어쨌든 뭐 삼 일밖에 지나진 않았지만 혹시 감사를 감사합니다라는 말 몇 번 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 엊그저께 추수감사절도 지났고 어쨌든 뭐 감사를 공식적으로 지키는 절기도 한번 지나갔는데 한번 되돌아보면 어떨까? 오늘 하루 동안 또는 이번 주 삼 일? 아니 뭐 이제 십일월 달 이제 절반 정도 지나갔으니까요. 그러면 한 달 동안은 얼마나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했을까요? 사실 어, 저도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뭐, 뭐 혼자 있으니까 말할 상대가 없다고 하기에는 교회에서도 여러분들도 뵙고 또 학교에서도 또 다른 목사님들과 또 만나는 그 가운데 속에서 감사합니다 말들이 어, 잘 안 나타난 경우가 많더라고요. 당연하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 있던 그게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들이 정말 돈도 안 들고 참 귀한 말인데 뭐가 그렇게 어려운지 입 밖에 참 왜 이렇게 열기가 힘든지 어려, 그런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수없이 많은 비교와 불안 속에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은 우리가 이게 불평으로 이어지고 감사하지 못한 일들이 생기지 않을까. 굳이 불평이 아니더라도 그냥 또 때로는 무관심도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비교와 불안 속에서 또 때로는 무관심 속에서도 이렇게 불평이 되게 되면 또는 무관심이 되게 되면 그게 나 자신이 될 수기도 하고 나랑 가장 가까운 주변 사람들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불특정 다수에게 그 무관심이나 또는 불평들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이지만 오늘 백삼십육 편 전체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 감사하라라고 반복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읽었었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냈던 그 서신 중에 첫 번째 편지였던 그 내용 속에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내용들을 고면하고 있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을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감사하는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고민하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일부밖에 읽진 않았지만 시편 백삼십육 편은 성전을 오를 때 부르는, 주고받는, 마치 우리가 교독문을 낭독하는 것처럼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시입니다. 그리고 감사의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편 이 기자는 각 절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고백을 통해 각 후렴구마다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감사의 주체는 하나님이 되시며 감사의 범위는 모든 것이 감사하다라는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이유들을 한 본문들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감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한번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하신 그 인자하심은 영원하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지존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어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만 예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홀로 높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곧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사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입니다. 글자가 너무 작죠? 네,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어떤 것을 감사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창조하셨던 그 내용들을 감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눈을 둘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하늘과 땅 그리고 자연 만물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우주를 통해서 또 볼 수 있는 부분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 놀라우신 창조주 하나님의 그 지혜를 드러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가 피조물이라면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해야 해야 창조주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뿐만 아니라 구원자이심을 감사해야 됩니다. 우리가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길지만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군대를 홍해 앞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상당히 긴 내용이긴 하지만 어떤 내용인지 눈에 그려지십니까? 아마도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 강한 손과 크신 팔을 펼쳐서 노예 생활을 하셨던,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로부터 구해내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향해 인도하시는 내용에 감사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홍해를 가르시고 그 마른 땅을 걷게 하시며 뒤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심판하시고 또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불기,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또 배고프다고 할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하여 그 다음에 물을 통하여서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셨습니다. 거기에다가 약속의 땅인 그 땅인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그 과정 속에 수많은 많은 왕들이 어, 이스라엘 앞에 막곤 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땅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구약의 이야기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여셨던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를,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값없이 베풀어 주신 크신 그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지금도 우리의 모든 필요와 공-, 필요에 대해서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감사해야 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 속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에게 대적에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로 인해서 비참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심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도 그리고 늘 우리에게 필요에 대해서 공급을 채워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혹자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시지 않을 때가 많던데 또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거절하시기도 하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채워주십니까? 라고 했을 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yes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때로는 거절하심에, 때로는 침묵하심에 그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응답으로 보, 보여주셨음을 기억하며 늘 우리를 위해 필요에 따라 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고 꾸지도 않고 꾸어줄 수 있는 그 양만큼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서 나를 위해서 또 나를 포함해서 온 지구 천지 창조하셨던 그 만물들을 지금도 지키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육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가 딴 거 있습니까? 하나님이니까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이니까 감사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는 사도 바울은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모든 일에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범사에 감사하라, 즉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일이란 뜻은 단지 좋은 일만 또는 기쁜 일만, 나에게 득이 되는 일만 감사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걸 달리 말하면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을 바울을 통하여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썼던 저자는 아시다시피 바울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보냈던 첫 번째 편지였죠. 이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떠한 위치가 있었냐면 초기 예수님이 이제 기독교가 막 전파되기 시작할 그 타이밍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공의회가 에이디 사십구 년도에 열렸으니까요. 근데 이 편지가 아마도 기록된 것은 오십 년, 오십일 년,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기독교가 이제 전파되기 시작할 때 일, 이 년밖에 지나지 않는 굉장히 오래된 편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어려움들이 산적해 있었습니다. 지형적 위치로는 에그나티아 기도라고 하는 대형 로마 도로가 통과하는, 로마가 다닐 수 있는 큰 길에 위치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로마가 통치하고 있다 보니까 로마가, 로마들이 믿고 있는 그 얼마나 많은 신들이 있었겠습니까? 그 신들을 믿는데 굉장히 또 강했던 이방신에 대한 영향력이 많았었고요. 어, 디아스포라를 통해서 고향을 떠나왔던 유대인들이 중에 기독교를 받아들이지 않는, 여전히 유대교를 믿고 있는 유대인들이 같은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종교가 서로 다른 이유 때문에 탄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같이 기독교를 믿는 그 사람들 중에 어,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서 다시 오신다고 했으니까 곧 오시겠지? 이제 이십 년밖에 안 지났으니까 곧 오시겠지? 근데 과연 있나? 죽었던 사람은 어떻게 되지? 살아있는 사람은 부활에 대한 논쟁들도 일어나는 여기저기 시끄럽고 고민이 많은 시기였습니다. 거기에 점차 로마에서는 이 기독교를 점점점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데살로니가는 이 편지를 받을 당시에는 굉장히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박해받는 가운데 속에서 어려움이 있었고요. 경제적 손실을 받는 그 속에 있었고, 재림에 대한 그 혼란 그 가운데 속에 있었으며, 사회적 오해와 고립 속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존 기반이 흔들리는 그 가운데 속에 이 편지를 받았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글을 읽을 때 지금 여러분들 상황이 정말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십니까? 정말 편안하다고 우리 앞에서는 평안하십시오, 샬롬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정말 내 마음이 샬롬하십니까? 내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는 샬롬이라고 얘기하는데 왜 정작 내 마음은 샬롬이 아닌데 평안하라고 얘기하는지 속 시끄럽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하나님의 뜻을 명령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늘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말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교인들에게, 그리고 이걸 읽고 있는 우리에게 감사라고 명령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그냥 단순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그냥 감사는 그냥 입 밖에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감사는 신앙에 대한 안전장치요, 그리고 영적 질서를 영적 질서가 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는 단순히 뭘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다 말로 국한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정말 진정한 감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통해 바라보는 그 너머에 있는 그 마음들을 바라보는 자세가 바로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될 감사의 자세입니다. 우리의 모두는 감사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감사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닮기 위해 또 하나님을 위해 날마다 노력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위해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감사는 늘 감사는 자신이 처해진 상황에 대해서 고마움 표현한다는 표현하는 자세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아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누군가에게 도움받을 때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하지요. 근데 그 느끼는 감정으로만 얘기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받은 것에 대해서만 감사할 것이 아니라 거기서 국한하지 마시고 지금의 존재와 또 우리 삶에 대해서를 넘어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순간적인 감정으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바라보며 또 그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이 우리 모두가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그리고 선하신 그 하나님의 기억하고 그의 신앙에 대한 고백을 말과 행동으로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토대로 나오는 반응 중에 반응이 바로 감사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삶 속에서 감사한 성, 이 감사함에 대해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을 말마다 말씀을 통해 읽으며 묵상하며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어느 곳에 있든지 단순한 예배 시간이 아니라 내가 있는 서 있는 자리가 예배의 자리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감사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일기도 한번 때로는 써보기도 하고요. 또 가족들과 그 감사에 대해서 나누기도 합니다. 얼굴을 보면서 또 때로는 카톡을 통해서 또 감사한 내용들을 한번 나눠보는 것이죠. 그리고 구체적인 말로 이러한 부분이 감사하다고 말로도 고백을 해보고 또 인사를 전한다면 그 또한 실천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하면 모든 일이 잘 풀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감사를 강조를 했으니. 그러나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믿음의 표현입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 뜻을 어기는 거니까 우리는 벌을 받을 수가 있어. 그래서 하나님 뜻을 무조건 지켜야 돼 라고 하면 어쩌면 율법주의에 가둬 우리 스스로 가두고 있는지 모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자발적인 신앙의 응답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미덕이 아닙니다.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모두와 함께 하셨음을 기억하고 내어 맡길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가 어떤 상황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고 일하심을 믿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과거에도 지금에도 앞으로도 변하지 않음을 믿으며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까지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내 삶을 모두 주관하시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올해도 오늘도 함께해 주셨던 하나님께 짧게 하나님 감사하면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상관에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